안녕하세요. 이슈를 대신 읽어주는 남자 이대남입니다. 지난 7월 2일 코요태 신지가 자신의 유튜브 방송에서 멤버들을 초대해 약혼자인 문원이 사실 딸이 있는 돌싱이라고 밝히자마자 온갖 루머와 문원의 방송 태도에 대해 비난이 거세지고 있는데요. 사실 이 문제는 두 사람이 이해하고 좋다면야 돌싱이던 아이가 있던 제3자인 우리가 관여할 문제는 아니지만 이상하게도 대중들은 하나같이 두 사람의 결혼을 극히 반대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유는 바로 같이 유튜브 방송에 출연한 신지의 약혼자인 문원이 신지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멤버들에게 보인 태도와 문원의 과거에 대한 폭로 때문이었는데요. 일단 방송에서 문원은 신지와 가족이나 다름없고 어떤 면에서는 신지가 많이 의지를 하고 있는 코요태 오빠들을 만나는 자리에서 다소 예의가 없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본인과 관련된 조심스러운 이야기를 해야 하는 중요한 자리에서 문원은 본인보다 7살 연상인 신지의 호칭을 이 친구 또는 지선이라고 부르는가 하면 코요태에서 맏형인 김종민에게 나이살 아니냐는 멘트를 하면서 다소 눈치가 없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물론 편안한 식사 자리에서 결혼을 약속한 두 사람의 호칭이 어떻든 크게 상관이 없겠지만 조심스러운 이야기를 해야 하는 자리이고, 게다가 방송인 만큼 신지는 문원에 대해 예의를 갖춰서 문원씨라는 호칭을 썼는데, 대중들이 이 부분에서 문원에게 비난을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신지에게는 이 사람이라고 낮춰 불렀으면서 오히려 이젠 남남인 전처를 향해서는 지극히 높여 불렀기 때문인데요. 이건 누가 들어도 당연히 기분이 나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거기다 현재 신혼인 김종민에게 나이살이라는 발언까지 했으니 예능 방송이라는 것을 감안해서 농담이라고 이해를 해도 돌싱이라는 것을 밝히고 아이가 있다는 것을 밝혀야 하는 어려운 자리에서 당사자인 문원이 약혼녀의 윗사람에게 그런 농담을 했다는 것은 누가 봐도 눈치나 예의가 없다는 것을 보여준 것인데요. 어쨌거나 문원의 이런 예의 없는 모습에도 코요태 멤버들은 두 사람의 사랑을 열렬히 응원해주고 조언까지 해주며 식사 자리는 잘 마무리가 됐지만, 문제는 방송 이후 문원에 대한 폭로가 터졌다는 것입니다. 폭로의 시작은 바로 신지의 영상에 달린 하나의 댓글 때문이었는데요. 영상 댓글에는 전처 지인인데 이혼 사건 기록 한번 열람해달라고 하세요. 정말 깜짝 놀랄 겁니다. 라는 말이 올라왔고, 대중들은 일제히 문원에 대해 조사를 해야 한다고 소리를 높였습니다. 하지만 이 댓글은 곧바로 허위 사실로 밝혀졌는데요. 바로 어제 조선일보 단독 기사에 따르면 문원과 전처는 협의 이혼으로 깔끔하게 이혼을 했기 때문에 이혼 사유에 대한 기록 자체가 없다고 합니다. 즉, 저 영상에 달린 댓글은 실제로는 가짜 폭로인 셈인데요. 그럼에도 문원에 대한 논란이 계속 커지고 있는 이유는 바로 문원이 군대에서 폭력을 가했다, 전처와 결혼 전 양다리를 걸쳤다는 등의 수많은 루머들이 계속 생겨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현재 대중들은 한 목소리로 의혹이 많은 문원과 신지의 결혼을 굉장히 반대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렇게 논란이 거세지자 문원은 자신의 SNS를 통해 해명을 했는데, 방송에서의 부족한 언행에 대해선 김종민과 빽가 그리고 코요태 팬들에겐 곧바로 사과를 했습니다. 하지만 자신을 둘러싼 루머에 대해선 자격증 없이 공인중개사 일을 한 것을 제외하고는 모든 사실을 부인했지만 대중들의 비난은 여전히 줄어들 기미가 보이지 않았는데요. 이에 대해 코요태 소속사 또한 문원의 루머에 대해 직접 사실 조사를 하겠다고 밝히면서 두 사람에 대한 논란을 잠재우기 위해 부단히 노력을 하고 있지만, 사실 문원이 방송에서 보여준 태도를 본 대중들은 이미 그에 대한 신뢰가 바닥이라 문원이 확실한 증거를 가지고 오지 않는 한 대중들의 비판은 당분간 계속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지금 가장 힘든 사람은 바로 사람들의 축하를 받으며 행복하게 결혼식 계획을 세워도 모자랄 시간에 생각지도 못한 논란이 생겨 곤욕을 치르고 있는 신지씨인데요. 어렵게 만난 사람인 만큼 하루빨리 모든 의혹과 루머에 대한 진실이 밝혀져서 두 사람의 결혼식이 무사히 치러지길 간절히 바라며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